김진주고요.
네.
28살이고 회사원이요.
아, 회사원이세요?
네.
어떤 분야에서 일하고 계시는지.
아, 회계 쪽.
회계 쪽이세요?
네.
그 회계 일을 하시게 되면은 이거 많이 좀 어려운 것도 있을 것 같은데, 그 뭐 좀 많이 복잡하고 어려운 것들이 있을까요?
네. 일하면서 아무래도 숫자를 다루는 업무니까 그런 정확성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제 그런 뭐 약간 사소한 실수 같은 거를 줄이기 위해, 그러니까 평소에 항상 좀 긴장을 하고 있는 편인 것 같아요.
네. 네. 아, 네네. 아, 그 일적으로 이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밖에 없을 텐데, 뭐 본인만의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 있을까요?
네. 네. 근데 사실 뭐 회사 이렇게 퇴근하고 나면은 뭐 스트레스, 그러니까 뭐 퇴근하고 나오면은 그 스트레스가 뭐 오래 가진 않는 편인데, 그냥, 왜냐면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고, 근데 그냥 뭐 맥주 한 잔 마신다거나, 뭐 친구들 만나서 수다 떨고 이러면서 뭐 해소하는 것 같아요.
아, 어, 어. 되게 성격 자체가 좋으신 것 같아요. 그죠?
아니, 그렇진 않은데.
<laughs> 네.
<laughs> 그렇진 않은데 그냥 회사는 회사, 이렇게 회사고, 개인 생활은 좀 개인 생활이고 하니까.
어, 네. 음, 그래도 일을 본인이 좋아해서 하는 분야의 일이세요?
근데 뭐 원래 회계 쪽을 하고 싶었던 건 아닌데 이제 이렇게 뭐 여러 가지로 가다 보니까 이제 그쪽으로 가게 됐는 것 같은데 그냥 적성에는 잘 맞는 것 같아요.
네. 네. 어, 그 일을 하다 보면은 또 보람찬 것들도 있을 것 같아요, 분명히.
아, 근데 아무래도 제가 뭐 영업이나 뭐 마케팅 이런 데처럼 성과가 확실히 보여주는 쪽은 아니어가지고 그런 뿌듯한 건 아무래도 다른 부서에 비해서는 좀 적은데 그래도 좀 보람 있다고 느낄 때는 뭐 이렇게 한 번 마감 같은 거 할 때 한 번에 잘 맞거나 뭐 그런 재무제표가 나왔는데 뭐 틀린 사항이 없거나 이러면은 그냥 그런 걸로 나름 뿌듯하고 네.
네. 음, 아, 네네네네. 아, 네. 그 여가 시간이나 이제 주말 같은 날에 본인만의 또 취미 활동 같은 것들이 있을 텐데 좀 좋아하시는 활동 같은 것들이 있으세요?
아, 저는 그냥 여기 이쪽 산책하는 거 좋아, 광화문이나 종로 산책하는 거 좋아하고요.
네.
그리고 아침에 조조 영화 보고 이제 산책하고 그냥 뭐 커피 마시고 이런 그냥 좀 소소한 네네네.
어, 소소한. 어, 그, 어, 그러면은 이 장소 같은 거를 많이 이게 구경 다니시는 걸 좋아하시나요?
그러니까 사람 많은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
개인적으로?
그냥 걷거나 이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어디 꼭 뭐 보러 가거나 이런 걸 좋아한다기보다는 네.
어, 그럼 이제 뭐 저희들한테 추천해 줄 만한 뭐 음식집이나 장소나 뭐 아무 그런 곳들 뭐 한두 가지 정도 말씀해 주시겠어요?
아, 요즘에 저기 서촌이라고 해서 경복궁 뒤에 그쪽도 길이 되게 예뻐가지고 잘 돼, 사직공원 쪽도 예쁘고요.
음, 아, 네네네.
그리고 저기 광화문 동화면세점 뒤에 거기 그 정동길이라고 해서 그 덕수궁 돌담길 그쪽도 길이 한적한 편이어가지고 네, 걸어다니기 좋은 거 밤에 좀 걸어다니기 좋아가지고.
어, 어. 혹시 뭐 여행 같은 거 다니시는 거 좋아하세요?
아, 여행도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회사 다니다 보니까 뭐 학교 다닐 때처럼 이렇게 여유 있게는 잘 못 다니는 것 같아요.
네. 음.
여행도 좋아하는 편.
그 여행하면서 또 기억에 남는 장소가 있을 것 같잖아요. 원래 여행 자체가 일상에서 좀 도망가고 싶을 때 가는 거니까 어디 갔을 때가 좀 좋으셨어요?
아, 네네네. 네. 네네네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일본 교토가 되게 좋아가지고 두 번 갔다 왔거든요.
네,
근데 이제 그런 책에 나오는 유명한 관광지도 좋긴 좋았는데 그런 데보다는 거기 철학의 길이라고 유명한 산책길이 있어요.
네,
그래서 무슨 노벨상 받은 어떤 철학자가 뭐 그 길을 걸어서 유명해졌다는 산책길이 되게 길어.
아,
이렇게 조그마한 이제 냇가가 있고.
네.
근데 그 네네네.
일본 전통적인 그런 느낌의.
근데 교토가 워낙 또 전통적인 동네고 하니까 그 길이 되게 생각이 많이 나고 이제 회사 일이 바쁘고 하다 보니까 좀 그런 여유로운 아침에 거기 걸어 다닐 때 되게 좋았거든요.
음,
커피 하나 들고 그런 여유로운 길이 좋
아, 네. 네, 알겠습니다. 혹시 최근에 좀 이제 행복하거나 즐거운 일 같은 것들이 있을까요?
네. 최근에요.
네.
그냥 즐거웠던 일은 저번 주에 야구를 보러 갔는데요.
야구 좋아하시나 봐요.
좋아 그냥 뭐 가끔 가서 보는데 제가 롯데를 응원하는데 롯데가 원래 잘 못했는데 <laughs> 저번 주에 23대 1로 이겨갖고 되게 좋더라고요.
네. 어, 아, 네.
<laughs> 네.
그러면은 반대로, 최근에 있어서 고민이 좀 되거나 좀, 생각할 것들이 많은 그런 일들이 있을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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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고민이 있거나,
좀 스트레스를 받는다. 개인적으로.
어,
난 누구한테 불만이 있다. 이런 것도 좋고요.
그냥 이제 아무리 제가 일한 지 2년이 좀 넘었는데, 이제 이 회사에서 2년이, 이거 나가나요? <laughs>
예. 그, 다른 소재 해주셨대요. 좀 민감하신 거면.
아, 민감한 건 아닌데, 이제 2년이 넘고 하니까, 이제 그런 회사를 들어가면은 이제 그런 걱정이 없을 줄 알았는데, 좀 진로 문제도 있고, 앞으로, 그러니까 회계 일을 계속 한다고 해도 그런 분야가 중요하니까 뭐 저는 지금은 좀 컨설팅 쪽에 있는데 뭐 계속 이쪽에 있을 건지 뭐 제조업 같은 데로 갈 건지 앞으로의 좀 방향 같은 게 고민이 되긴 하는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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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니면 뭐 공부를 더 해볼지나 이런 방향 같은 게 좀 고민이 생기는.
음. 그러면은, 현재 이제 직업, 다른 직업도 생각하시고 있기 때문에 뭔가 노력하시고 있는 것 같은데, 혹시 뭐 개인적으로 지금 뭔가 준비하시거나 또 노력하고 있는 부분 같은 거 있으세요?
아, 그냥 뭐 공부는 계속 하고 있거든요. 회계 공부 같은 거는.
아, 좀 더 전문적으로요?
네네네. 네네네.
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, 혹시 남자친구 계세요?
왜요? 좀 복잡한, 네.
아, 복잡한 사이세요? 아, 이건 좀 민감한 부분.
네.
아, 그럼 이건 패스하도록 하고 그러면은 뭐 그 형제분들 계세요?
네. 언니, 네네.
언니분이랑은 나이
3살 차이.
사이가 어떠세요?
좋은 편이에요.
네, 그러면 언니에게 예, 언니에게 뭐 언니에게 하고 싶은 말.
네.
네.
아, 그냥 아무 말이나 해도 돼요?
네, 정말 편안하게.
아, 좀 언니가 이제 조카 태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한 14개월 돼가지고 좀 막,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
음, 축하드려요, 일단.
좀 집이 되게 정신이 많이 없는데 그 조카 태어나서 너무 좋고 좀 아직 애가 어려갖고 형부랑 언니가 많이 정신없고 힘든데 그래도 힘내고 즐겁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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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알겠습니다.
네.
이름이랑 나이랑 직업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.
네, 21살 이근혁, 그리고 직업은 대학생입니다.
네. 아, 대학생. 이 대학생이면은 또 이제 기말고사가 다 됐을 텐데 학교를 다니면서 좀 힘드신 거 있으실까요?
네, 공부요.
아, 공부.
네,
공부하는 거 과가 어떻게 되죠? 실례지만.
기계공학과요.
아, 기계공학과. 그 원에서 그 공부를 하시는 건가요?
네, 들어왔는데 이제 후회돼요.
네.
<laughs> 조금 후회되는 건 아닌데 어려워요, 공부하는.
어떤 점이 좀 후회가 되세요? 내가 생각했던 기계공학과는 이런 거였는데 막상 학교에서 배우는 거는 이랬다 이런.
뭐 기계에 관한 거를 그러니까 배울 줄 알았는데 그게 너무 어려워요, 생각외로.
아,
인터뷰.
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있나요? 뭐 과목이나 이런 것들이.
그냥 전공 과목이 다.